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요, 요, 요즘 딱 먹기 좋게 자라있는 요것은 장록나물이라고 하지요. 근데 딱 먹기 좋게 요렇게 자라있지만서도 이 나물을 먹기 위해서는 간이 간이 커야 먹을 수 있는 나물이라고 하지요. 독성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독성, 중환병에는 어, 독초를 약으로 사용하는 것이라고 하지요. 그 정도로 이거는 뭐 독성이 있는 뿌리, 뿌리도 채취하여 약용, 허리 아프고 관절이 안 좋을 때 정말 좋은 약초라고 하지요. 자리공, 장록나물이라고요. 요 나물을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이, 삼 일 정도 우렸다가 무침을 하여 먹으면 와, 정말 맛있어요. 독초이니까 간이 커야 먹을 수 있겠지요. 아무리 내 병을 고친다 하더라도 내가 죽으면 다 소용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은 간이 커야만이 먹을 수 있는 나물이라고 합니다. 와, 작년에 한번 이거를 해서 먹어봤더니 정말 맛있어요. 우리 독초가 맛있다고 그랬던가요? 음, 우리 혈액순환, 허리 아픈데 관절염, 관절통에 아주 좋은 것으로 뼈 건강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이 장록나물 조금 채취해 가서 올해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살짝 긴장되는 거 있죠. 이런 독초를 법제할 때는 진짜 법제만 잘하면 최고의 약성. 이 뿌리는 돼지 등뼈, 돼지 등뼈와 푹 달여서 그 등뼈를 다 먹을 때쯤이면 허리 아픈 게 관절염이 깨끗이 낫는다고 하지요. 하지만 독초이니까 정말 정말 신중하게 사용하여야 할 장록 자리공입니다. 음, 꽃도 예쁘게 피고 열매 달리는 모습도 정말 신기한 자리공. 이건 채취하면 사포닌 성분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음, 싹이 올라오는 것이 사람을 유혹하게, 와, 저거 먹으면 맛있겠다 하는 느낌이 드는 나물이랍니다.
줄기가 붉은색이지요. 이렇게 줄기가 붉은색이고 이것은 진한 가지입니다. 진한 가지에 달려있는 열매, 요 열매 꼬투리들이 있는 것이지요. 음, 일단 집에 가서 장록나물 법제 시작해 봅니다. 이것은 장록나물입니다. 요 장록나물 먹기 딱 좋은 요즘 삶아서 이렇게 물에 올려놨던 것이지요. 삼 일 정도, 오늘이 삼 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줄기, 요 줄기도 먹어도 되는데 요거는 손질해서 버리고, 요거 허리 아픈데 최고 최고이지만서도 간이 커야 먹을 수 있는 나물이지요. 독성이 있는 것으로 독초라고 그러지요. 근데 독초가 더 맛있어요. 일단은 요거를 오늘은 손질을 해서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 줄기 이 부분은 줄기도 먹어도 되지만서도 거치니까 이렇게 손질해서요 무침 만들어 봅니다. 음, 작년에 먹었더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중 행사로 한 번씩은 먹어줘야 되겠죠. 음, 맛있어요, 맛있어. 뿌리, 요 뿌리도 약용하는 것이지요. 음. 꼭 짜서 무침합니다. 나물을 잘 펼치고 여기에 맛소금, 맛소금 얹혀주고요. 마늘 넣어주고, 나물 무침에는 들기름이지요. 들기름 넣어주고 조물조물. 여기에 깨소금, 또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참기름 조금 조물조물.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는 것이지요. 이따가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좋아.
장록나물입니다. 처음 드신다고요?
맛있어, 맛있어.
음.
최고야, 최고. 많이 먹어.
그러니까 독초가 좀 맛있어요, 원래.
많이 먹으면 죽어.
음, 허리 안 아프. 음.
최고야, 최고.
음.
본래 옷순이 맛있잖아.
어, 이거는 질경이에요.
음.
더 연한 것만. 먹어봐. 응, 그쪽으로 가져갈래?
우리 집에서 상,
맛있어요, 맛있어.
우리 집에서 상추가 이제 딴 데 됐어, 이제. 응. 아, 혼자 살아서 됐어, 이제.
오늘은 이 자리공, 장록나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